7번 대추는 우리 몸에 12개 경맥 중에 6개 양경맥이 여기서 교회를 해요. 이 뼈에서 교회를 해요. 그래서 여기서 교회를 하면서 전신의 기능을 같이 도와줘요. 그럼 6번. 6번과 7번 사이에 해야 되겠죠. 6번과 7번 사이에 엄지를 가지고 이렇게 피부를 우리가 이렇게 당기잖아요. 근데 지가 뼈가 움직이죠. 피부를 당기는데 뼈가 움직여요. 그러면 제가 피부를 당기면서 하면은 요 사이로 수분이 스며들겠죠. 이렇게. 그리고 5번. 5번은 이게 푹 사람이 우리가 뒤로 높여놓으면 얘 5번, 4번은 밑으로 푹 들어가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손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우리가 피부에서는 안 보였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열리죠. 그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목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살짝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러면 이 뼈가 열리는 게 보이죠. 이렇게 해서 경추 5번을 풀어놓으면은 지금 6번, 5번을 풀어놓으면은 어깨하고 팔에 대해 어깨가 가벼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7번, 6번, 5번이잖아요. 그러면 4번과 5번 사이는 성상신경절이라 그랬어요. 성상신경절을 잘 풀면 600가지 병을 고친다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얘는 이 손으로 가지고 두개골을 밀어 올려요. 밀어 올리면서 이렇게 밀어 올리면서 얘를 이렇게 들면 열리죠. 뼈가 열리는 게 보이죠. 네. 그리고 3번은 이제 고객 보고 턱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그러면은 푹 꺼진 목이 이렇게 올라와요. 그래서 턱을 가슴으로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제 3번을 하면서 지금 이 경추 3번이 목을 움직이는 가동 범위가 가장 크고 요추 3번이 허리를 돌리는 가동 범위가 가장 크니까 그래서 경추 3번에 워터를 하면은 저는 여기서 혀 비대칭을 잡을 때 여기를 해요. 혀 비대칭은 여기서 하고 그리고 이제 경추 3번, 4번 사이를 하죠. 그리고 나서 얘는 이제 고객이 고개를 들어줬기 때문에 튀어 올라와요, 얘가. 그러면 이렇게 잡아서 하고 그리고 나면 이제 얘네들은 거의 이렇게 후두골에 받쳐 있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들은 숨어 있을 거 아니에요. 1번은 아예 우리 손에 만져지지가 않아요. 요 밑에 있으니까. 그래서 2번은 그래도 조금 걸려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 사이를 이 뼈, 후두골 뼈가 만져지잖아요. 뼈 밑에서 그냥 쏘아주면 돼요. 쏘아주면은 얘가 여기서 시간을 좀 걸려줘야 돼요. 여기는 안에 소뇌가 있어요. 소뇌가 있고 2번 여기서부터는 우리가 연수라는 그 뇌가 여기에 목에서 여기서 내려오는데 여기에 연수라는 뇌가 있어요. 그래서 연수에다가 바로 워터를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꼬리뼈에서 워터를 하면은 올라와서 이 귀 뒤에 뼈에 여기에 연수와 교뇌가 호흡하는 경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뼈에다가 워터를 많이 해줘야 돼요. 이 뼈에 물이 많으면 턱이 돌아가요. 입이 돌아가는 안면 신경마비, 구안와사. 그거 올 때 다 이 뼈가 아프다고 해요. 물어보면. 그래서 얘가 물이 마르면 뇌에 물이 부족한데 가장 먼저 얼굴에서 귀하고 턱에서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여기 경추 1번, 2번을 하면 얼굴에서는 턱과 그리고 귀와 이 기본 부분들이 풀어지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안 만져진다 그래서 1번은 들어가 버렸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우리 목이. 들어가 버려서 안 만져져요. 그러면 여기서 골을 파서 여기다가 뿌려놓고 그리고 튀어나온 뼈 있죠. 여기다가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해주면은 이제 여긴 전부 다 팔로 가는 근육을 지배하는 신경을 여기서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경추 뼈 하나하나를 덜썩 덜썩 하면서 워터 진동을 해서 이거를 풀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이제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지금은 뼈가 보였잖아요. 다음에는 여기에 연결시켜서 여기다가 근육에 옷을 입혀놓고 그러면 여기다 워터를 했을 때 어느 근육이 자극받는지를 한번 연결시켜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거북목을 바로 펴주기 위해서 근막과 근육의 긴장을 일단 풀어야 되는데 우리가 마사지로도 가능하겠지만 여기는 기계를 대면 안 되는 곳이죠. 경추 2번 같은 경우는 수기운이에요. 오행으로 이 7개가 전체 다 토기운인데 여기는 수기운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침을 찌르지 마라, 불도 가까이 하지 마라, 뜸을 뜨지 마라. 안에 손해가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는 물침밖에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피부와 근육에 사용하는 물침 방법을 미용 기술로 특허를 내놨으니까 이거를 하시면서 뭐 불안한 생각은 전혀 없어도 돼요. 이거는 피부 미용 관리 방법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뼈 사이사이에 워터를 할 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나요, 원장님?
네. 워터를 이렇게 그냥 할 때요?
하면 이제 이게 스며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피부로요?
네.
네.
원장님 생각은 어때요?
스며들 것 같아요.
근육이 굳은 게 잘 풀어질 것 같지 않아요?
네, 물을 주니까.
물을 주니까 <laughs> 아주 단순한 건데 그게 정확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물이 아니고 우리가 목욕해서도 물이 스며들 수 있잖아요. 입자가 커서 못 들어가요. 그런데 얘는 미네랄이 풍부한 입자가 작은 아이라서 쉽게 침투를 해요.
그래서 어깨가 아프거나 비대칭 어깨, 9번 목, 일자목, 이 거북목들이 제자리로 쉽게 돌아올 수 있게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거는 이 미네랄 워터가 효과를 만들어내더라고요.
그러면 체형이 살이 안 쪄 있는데 목에 살이 이렇게 있는 분 있거든요.
네. 예, 예.
그런 분도 이거를 했을 때 조금 애가 림프절 풀듯이 이렇게 풀리니까 조금 이게 그 부어 있는 게 조금 도움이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근데 그분은 액와 림프를 먼저 이걸로 씻어주고 그냥 얘는 흔들흔들 흔들 하면서 씻어주면 돼요. 그래서 액와 림프를 먼저 열어놓고 그리고 여기를 하면은 액와로 림프가 빠져나가겠죠.
음,
액와가 닫힌 거예요.
아, 그렇게.
예. 그래서 목을 만져보면은 양쪽이 달라요. 전부 다. 그래서 이 목에 대해서는 정말 하루 종일 해도 부족할 만큼 할 말이 많지만은 그래서 좌우에 왜 목에 굳음이 다른지 이것은 또 한번 기회를 잡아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가 워터로 관리할 수 있는 물침요법에 대한 걸 제가 이제 실기를 하면서 이론으로 정립을 해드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우리가 보통 마사지 할 때 다 이렇게 목을 주물르잖아요. 주물르는데 내가 주물르는 게 뼈가 움직인다는 그런 생각을 못 해보셨죠. 근데 그 움직일 때 움직이는 뼈에다가 물을 주면 콩나물 자라듯이 쑥쑥 스며들어서 이게 어른뿐만 아니고 아이들 성장 관리에 이상 좋은 게 없어요. 네. 자, 여기까지 할게요.